이천백이십 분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까부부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이평선과 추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다고 했는데 먼저 이평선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역시나 조교는 우리의 삼성전자. 삼성전자를 어디를 볼까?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이제 이평선을 정배열을 시키고 진입을 하라고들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평선이 하락도 하고 상승도 하는 여기를 한번 봐볼까요? 여기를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보면 공이칠, 이게 이제 종목별 외국인과 기관 매매 현황이거든요. 그러시면은 여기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주가와 추세는 일단 주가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형님들이 올리고 내려준다고 말했잖아요. 그 형님이 기관인지 외인인지 뭐 작전 세력인지는 모르지만 확실한 건 우리 같은 쪼랩들은 항상 깔아서 하기 때문에 그 형님들의 움직임에서 맞춰서 움직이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기관은 팔월부터 이미 누적 매수량이 마이너스로 돌아섰고 매도로 돌아섰고, 외국인도 구월부터서는 본격적으로 마이너스로 돌아섰잖아요. 그러면은 요 날짜를 보면 기관이 팔기 시작한 때는 요때부터고 외국인이 팔기, 시-, 외국인이 팔기 시작한 거는 요때부터란 말이죠. 이때부터는 주구장창 팔기만 해요. 기관도 그렇고 외국인도 그렇고 팔기만 하고 전부 다 개인만 사죠. 그러면 주가가 개인은 항상 밑으로 받쳐서 사기 때문에 올라갈 수가 없다고요. 형님들이 추세를 하락이다 라고 얘기하면 주구장창 하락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몇 달 동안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 추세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 이후에 기관은 요때부터 십일월 중순부터 돌아섰고 매수로, 외국인은 매수로 돌아선 게 칠월 십육일 요 날부터 이제 매수, 외국인이 매수로 돌아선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기간은, 기관은 매수했고 외국인은 매도했고, 요 날 이후부터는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가 다 매수로 돌아섰잖아요. 주가가 이렇게 상승 추세로 전환을 시키는 거죠. 저항을 돌파해가지고 지, 지지를 받고 상승 추세를 유지를, 유지를 해요. 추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거보다 간단하게 이렇게 연필로 뭐 선과 선 그을 필요도 없이 이렇게 연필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대봐요. 이렇게 대보면 지금 이 각, 이게, 이게 추세각이에요. 추세각. 이거 상승 추세잖아요. 상승 추세. 이 안에서 파동을 막 칠 거란 말이죠. 그리고 여기 머리를 이렇게, 나, 머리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얘는 추세를, 추세를 벗어난 거예요. 근데 추세를 벗어났다고 해서 얘가 어떻게 갈지는 또 대봐야 되는 거죠. 자, 이런 상승 추세가 여기에서 꺾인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 머리, 머리통 나왔으니까. 그럼 여기에서는 또 얘가 또 쏙 들어가게 이렇게 돼보는 거예요. 그럼 약간 하락으로 바뀌었네요. 추세가. 이렇게 하락 추세, 하락 추세네요. 그럼 이 사이에서 매수를 하면 이, 이 사이 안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끝단에서 하고 싶으면 여기 밑에서 하면 되고, 위에서 하고 싶으면 여기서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여기에서 이제 머리를 들어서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 머리의 기준으로 다시 추세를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여기 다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 추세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는.
하여튼 추세는 이걸로 끝. 간단하게 이렇게 직관적으로 심플하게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또 뭐, 뭐 무슨 얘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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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형님들이 들어오면 형님들은 위로 막 쳐서 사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린다고요. 우리가, 우리는 깔아서 사기 때문에 이렇게 형님들이 사줘야 주가는 오르고 추세도 만들어요. 이 형님들이 한번 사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의 물량을 살지를 모르지만 중요한 건 며칠간의 매수를 끝내는 경우가 없다는 거죠. 어디까지인지 모르지만 그 방향으로 계속 사시는 거예요. 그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정배열 이후에 사기 시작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형님들이 그렇게 하시니까 우리는 그냥 형님들을 따라가는 거예요. 형님들의 방향성을 믿고 따라가는 거죠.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렇게 상승 추세에 사야 된다고 해요. 다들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게 또 정확하게 맞는 말이라 반박을 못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다들 이렇게 사고 싶어 하니까 이렇게 상승 추세에서는 포모 현상이 생길 거라고요. <clears throat> 야, 나도 사고 싶어. 다 사고, 다 이 자리에 사는데 밑에까지 조정을 어떻게 기다려. 그냥 위로 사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군중 심리도 생길 거고. 그리고 만약에 주가가 빠진다고 했을 때 이 오일선을 깨면 물론 저 물리죠. 여기서 샀으면 물리는 건데 저만 물리나요? 이게 깨지면 오 일 동안 사신 형님들도 여기 밑으로는 물리는 거예요. 그럼 지들이 막아주겠죠. 물리기 싫으면. 아, 나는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고 나는 물 타면 되겠지만 형님들도 까지기 싫으면 막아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 심리가 생기는 거예요. 일종의 보험이 생기죠. 보험이. 그리고 이 하락 추세에서 사면 올라가려고 하면 이 하락 추세에서 산 사람들은 평균 가격은 다 개미들이 만든 거잖아요. 왜냐면 형님들이 던진 걸 개미가 받았으니까. 이 여기는 개미의 심리가 녹아, 녹아져 있는 거예요. 개미의 심리가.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려고 하면 이 심법 약한 개미들, 우리 같은 저 같은 개미들은 육십 일 동안 물린 사람들이 본전이 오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좋아요. 여기서 다 팔죠. 악성 매물이 생기는 거예요. 악성 매물. 올라가고 싶어도 이런 개미들의 악성 매물까지 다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죠. 이제 여기까지가 구십구 퍼센트의 생각이신 거고, 저는 이제 <laughs> 딴 생각을 하는 거죠. 뻘 생각, 혼자서. 혼자서 뻘 생각을 하는데, 그래, 좋아. 근데 만약에 여기가 깨졌을 때, 지금 여기가 깨졌을 때, 어, 형님들이 안 막아주면? 그럼 이제 여기 밑에서는 눈치 게임 시작하는 거예요. 너, 누가 먼저 더 빠져나가나, 빨리 빠져나가나, 이렇게. 아, 여, 형님들은 여기서 샀, 요, 요 정도니까 별로 손해도 아니지만 나는 여기서 샀잖아요. 그러니까 손해가 더 크다고요. 그리고 이 악성 매물도 반대로 생각하게 되면 악성 매물이 없다 라고 하는 말은 반대로 생각하면 이 주가가 백이십일 선에 여기에 제가 여기서 샀다고 쳐봐요. 악성 매물은 없겠지만 대신 반대로 생각하면 여기서 팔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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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개월 동안 <clears throat> 산 형님들은 다 수익 보고 파는 거예요. 나 빼고 다 수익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언제 팔지 그 시점을 누가 아냐고요. 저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추세와 이평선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 생각을 요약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일 번 추세는 별거 없다. 그냥 연필이나 대보자. 이. 이평선 정배열 이후 매수는 보험을 들고 매수하는 효과가 있다. 삼. 제 생각에 그 보험이 정말 나한테 맞는 보험인지는 각자가 판단해 보자. 저의 이평선과 추세에 대한 헛소리는 이렇게 마치고, 이제 이번 주 매수한 거 뭐 있나 한번 볼게요. 이번 주는 아주 나이스했습니다. 그 나이스했다는 게 현금을 많이 확보했습니다. 이번 주에 현금 확보를 이렇게 많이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주가가 빠지면 확보한 현금으로 더 들어가면 되는 거고, 주가가 상승을 하면 가지고 있는 주식이 올라서 기쁠 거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매매 핵심은 현금 확보가 많이 됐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매매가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월요일부터 삼십 일까지 조회. 이번 주에는 이렇게 수익이 나왔습니다. 날짜별로 보면은 이십육 일은 뭘 매매했냐? 한싹이 요때 물탄 게 지지된 곳이 깨졌으니까 여기가 이제 저항으로 작용할 거니까 저항 부근에 와서 아마 요 저항값에 딱 판 게 아니고 이렇게 쭈르르륵 이렇게 쭉쭉쭉쭉쭉 깔아서 팔린 것 같아요. 데이터 솔루션은 일단 수량이 많으니까 대충 적당히 이렇게 쭉 막 깔아놓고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만큼 팔렸고, 콜마비의 엔에이치는 여기서 산 게, 예, 요 날부터 이렇게 계속 팔아먹은 거죠. 이렇게 해서 쭈르르륵 팔았네요. 그러니까 여덟 개씩 이렇게 깔아놓은 것 같아요. 위로 쭉쭉쭉 몇 퍼센트씩마다. 근데 요날 하루에 여덟 개 팔린 거고, 메디톡스도 아마 같은 매도 방법으로 여기 이렇게 돌파됐으니까 여기서부터는 돌파시켰다고 막 매수세 들어올 때 저는 이렇게 팔고 도망친 거죠. 씨엠지 제약은 얘는 좀 할 말이 좀 있는데 천구백구십구 원에 다섯 주가 팔린 이유가 있어요. 아마 이게 고가가 천구백구십구 원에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딱 제 거 팔린 거예요. 왜냐면 여기도 마찬, 요지, 여기, 요날도 마찬가지였지만 이렇게 이천 원을 올라가게 되면 천 원대까지는 호가창이 일 원인데 이천 원부터는 오 원씩 훅훅 뛰잖아요. 그래서 천구백구십구 원부터 위로 쭈르륵 깔아놨을 거예요. 아마 위로. 이렇게 해서 하루가 끝났습니다. 이십육 일은 매도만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일 그 다음날은 그 다음날도 역시 매수는 한 종목도 없고, 데이터 솔루션 또 적당하게 팔아서 백만 원어치만 남기고 팔았을 것 같고, 그리고 골프존은 아 요날 산 게 예약 매도를 십 퍼센트에다 그냥 걸어놨나 봐요. 그래서 이제 팔렸는지 어쨌는지도 몰랐는데 요날 팔려버렸네요. 그냥 열아홉 주가 팔렸고 한 주는 이제 추적하려고 남겨놨고요. 콜마비엔에이치는 요날부터 매일 몇 퍼센트씩 올려서 계속 깔아놨는데 아침에 여덟 시 사십 분부터 매도를 걸 수가 있으니까 저는 일과 시간이 아홉 시부터 시작하니까 여덟 시 사십 분에 켜서 위로 이렇게 쭈쭈쭈쭈 다 깔아놓고 일하고 있으면 아마 요날은 요 가격까지가 아마 최고로 많이 올라간 가격인가 봐요. 그래서 두 개가 팔렸나 봐요. 여덟 개씩 깔아놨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수익 받고, 메디톡스도 마찬가지 이유로 위로 이렇게 쭈르륵 깔아서 팔고 있고요. 와이엔텍은 아 요거는 저번에 그 dead cat bounce를 노리고 이제 등이 나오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급락이 좀 나오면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날 조금 사고 요날 또 조금 사고 요날 또 조금 샀는데 그때는 이제 현금이 많이 모자란 때라 그냥 약수익에 그냥 다 털은 것 같아요. 일 퍼센트에. 그래서 평단가가 요 정도 됐나 봐요. 그래서 본전에는 못 팔고 요렇게 한 일 퍼센트 정도 올랐을 때 바로 요날 털린 것 같습니다. 이십칠 일 날이죠. 요날도 요렇게 해서 매매를 끝냈습니다. 요런 거 되게 좋아해요. 같이 죽자. 그래 나만 죽냐. 씨. 여기서 물린 너희들이 더 힘들지 내가 더 힘들겠냐. 그러면서 이렇게 종가로 아니면 여기 뭐 종가 밑으로 여기 저가 밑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따라서 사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심리 게임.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이십팔 일 날은 이날도 매수가 한 주도 없네요. 매도만 한 싹 저항을 뚫고 돌파를 해줬으면 놔뒀을 것 같은데 그 다음 날도 지지부진하니까 그냥 마무리 해버린 것 같아요. 콜마 비엔에이치는 계속 팔리네요. 매일매일. 오, 요, 요 날은 세 개나 팔렸네요. 여, 여덟 개씩 세 개. 그리고 메디톡스도 오, 이날은 다섯 개나 팔리고, 아, 이날 급등했구나. 씨엠지 제약은 예, 이천 원 위로 쭉 깔았겠죠. 예. 그래서 아마 매도가 요거, 요만큼밖에 없는 이유는 아마 팔리고 나서 백만 원 부근으로 남았으니까 아마 더 이상 이제 매도를 안 했을 것 같아요. 문배철강도 백만 원을 맞추려고 그냥 본전에다 털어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십구일 날은 이날도 역시 매수가 하나도 없고 매도만 똑같이 팔던 애들 계속 아직도 남았네요. 요날 팔았고 메디톡스 한 주 팔고 이제 한 주 남았으니까 이제 안 팔겠네요. 오늘은 두 종목 매수했네요. 두 종목. 요거는 계획된 매수였고 알트는 이제 뭐 신규 상장주긴 한데 막 급락이 나오고 급등이 나오고 이제 어느 정도 한번 폭풍이 다 몰아친 것 같아요. 요 앞에서. 그리고 나서 여기 상한가 터진 거래량이 이천사백만 주인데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반도 안 나왔어요. 거래량이. 그리고 이날은 뭐 거래량이 완전히 확 줄어가지고 이제 관심이 없는 거죠. 살놈 다 샀고 팔놈 다 팔았다. 그렇게 저는 접근을 했고 종가에 샀으면 됐는데 이게 막 사천오백 원 위에서 막 지지를 해주려고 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막 대충 막 밑으로 깔아서 샀는데 그냥 좀 물렸어요. 영 점 오 퍼센트. 그냥 종가에 샀으면 영 점 이오로 딱 멋들어지게 매수가 됐을 텐데, 근데 좀 그게 좀 아쉽네요. 그리고 수량이 좀 작은 이유는 제가 그때 주식은 이라는 숫자가 되게 중요하다고 보통 이제 이런 거 세 개 정도까지 빠질 때 기다리는데, 아, 오늘은 느낌이 자꾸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일찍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내일 움직이는 거 보고 나머지 반 채워서 종가에 사든 뭐 시초가에 사든, 갭이 뜨면 시초가 부근에서 살 거고, 만약에 밑으로 시작을 하게 되면 뭐 종가 부근에서 여기서 한 번 더 사서 올라갈 때 팔고 나오겠죠. 하림지주는 영상을 제작하려면 이제 주식을 뭐뭐 갖고 있는지 보려고 점심시간에 잠깐 켰거든요. 그때 예수금이 천만 원이 넘게 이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막 이것저것 또 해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단타를 한번 오늘도 쳤습니다. 하림지주를 보시면 만 사천사백 원이니까 아, 여기 근거 놓은 데 있네. 여기를 이, 여기 이제 <clears throat> 여기 근거 놓고 눌리고 똑같아요. 저는 단타는 무조건 구십구 퍼센트가 좋아하는 그 자리. 왜냐면 모두들 다 여기 붙어서 놀아야 되니까 단타쟁이들이. 여기 일봉상 보시면 만 사천사백 원이 요, 요 자리, 요 정도잖아요. 요 정도. 전일 고점을 확실하게 돌파시켜주고 살짝 눌려서 그 고점을 다시 돌파시킬 때 이때 같이 따라 들어갔는데, 요 앞에 여기 매물이 하나가 더 있긴 있는데 이것까지 여기까지만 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그냥 들어간 거거든요. 제가 사고 나서 바로 움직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산 시점은 이제 여기서 요거를, 요거를 확인하고, 아, 나 요거를 다시 돌파시켜 줄 때 들어가야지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만 사천삼백 원, 이백 원 여기에 엄청나게 이제 여기, 여기 부분에 엄청나게 많은 매도 물량이 이렇게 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거 누르려고 그러는 건가 라고 이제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뚫을 때 시장가로 같이 빡 때렸는데 얘네들 막 들어올 때 같이 동시에 시장가로 빡 동시에 눌렀다고 눌렀는데 여기서 체결된 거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지금 몇 호가야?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호가 넘게 체결이 된 거예요. 그렇게 느리게. 그러니까 중년은 단타를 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가 이제 요봉이죠. 그래서 빵 하고 쫙 오르기, 오르길래, 아, 그래, 여기서 이제 만 사천구백 원 전 고, 전 고점까지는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여기 그냥 욕심내지 말고 다 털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고가 부근에서 이렇게 이렇게 머뭇머뭇하고 갑자기 쭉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빨리 수익 챙기자 그러고 그냥 바로 시장가로 던진 거예요. 아, 이거 맞고 떨어지는 건가? 이제 팔았어야 됐는데 여기서 또 욕심 난 거죠. 아, 요거 이거만 뚫으면 그냥 쫙 날아갈 것 같은데 전고점 다 뚫었으면 진짜로 매수세가 몰리는 데는 이 자리거든요. 쫙 하고. 근데 여기서 막 뚫을 것 같이 막 이렇게 하다가 몇 번 시도하다가 안 되니까 바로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서 시장가로 다 던져버렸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한 번 더 음봉 빠지면 손해가 나니까 일단은 수익을 만 원이라도 챙기자라는 마음으로 던지고 났어요. 그리고 이제 어차피 그리고 점시간도 다 끝났고 그랬는데 이렇게 된 거죠. 어쨌든 거 벌었으니까 만족합니다. 그리고 큐캐피탈은 드디어 오늘 저번에 물탄 거, 저번에 물 타가지고 평단가가 아마 요 정도 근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물탄 거는 다 털어냈고, 그리고 여기 이후로 이렇게 쭉 팔렸으면 아마 그때 제가 당한 오만 원까지 다 갚을 수 있었는데 뭐 못 올라갔어요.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남은 물량 그대로 갖고 있죠. 그런데 이게 지금 보면은 요거는 오백만 주에 뭐 삼백 원이니까 한 십오억 되는 건가? 삼백 원 잡아도 십억, 십오억 정도밖에 안 돼요. 거래대금, 총 거래대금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한 사람이 장난친 것 같아요. 띠까띠까 해가지고, 자, 물려 여기서 대충 어디서 사가지고, 아니 뭐 이런 데서 대충 사가지고 그냥 한 사람이 올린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여기에서 물린 형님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다른 형님들. 그 형님들이 뭐 자기들 빠져나갈 때 저도 같이 잘 빠져나가겠습니다. 그럼 이제 큐캐피탈은 다시는 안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콜마 비엔에이치는 오늘도 팔렸네요. 여덟 주. 아, 여기 요렇게 해서 이번 주까지 다 마무리가 됐고요. 지금 보유하고 있는 거 보면은, 아, 신일전자 진짜 여름 대합 끝날라나 보다. 신일전자 아직 남아있고요. 흥아해운은 일단은 안정권에 들어왔으니까 얘는 계속 추적해서 이게 코만 파고 있으면 돼요. 이제 이, 이 정도 되면 뭐 아무리 급락이 나와도 어차피 본전 안에는 빠져나갈 수 있는 정도니까 그냥 코만 파고 있다가 즐기는 단계입니다. 얘는. 그리고 문배철강, 아, 얘도 이것도 무슨 보니까 저번에도 튄 것도 무슨 뭐 가스관인가 뭐 그거로 튀었던데 얘가 아니고 뭐 얘도 빨리 정리해야 되고, 쿠캐피탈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물린 형님이 정리하실 때 저도 같이 정리할 거고요. 뭐 씨엠, 씨엠지 제약도 뭐 안정권에 있으니까 이제 코나 파면서 이렇게 오늘 같은 장대 음봉이 나와도 이제 뭐 오늘 뭐 십 퍼센트 빠지는 것 같은데 장중에 요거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와도 이제 하나도 안 쫄려요. 이제 이런 애들은 뭐 하루 더 나와도 뭐 괜찮습니다. 그냥 코 파면서 즐기면 돼요. 그리고 메디톡스는 한 주 남았으니까 얘도 요 밑에 이게 한 자릿수로 바뀌면 다시 또 백만 원 채워, 채워갈 거고요. 이제 그리고 얘네들은 뭐 아직 매도 안 되고 얘, 얘 요런 애들 이제 그냥 지켜보는 거죠. 십 퍼센트 넘어가면 팔고, 그 이렇게 빨간 불만 키면 일단은 마음이 편하니까. 그리고 콜마 비엔에이치도 여덟 주 더 팔아, 판다고 했죠. 여덟 주 더 팔고 남은 물량만 또 가지고 갈 거고요. 골프존은 이제 또 밑으로 여기 한 자릿수 밑으로 내려오면 다시 또 채워 나갈 거고, 그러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팔고 밑으로 내려오면 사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쫓아다닐 겁니다. 얘네들 다 하고, 알트, 어, 알트는 일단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월요일날 요렇게 해서 여기 저점 안 깨고 다시 쫙 급등 나오면 아마 요 부근에서 제가 물량 사서 같이 따라갈 거고, 만약에 이렇게 밑으로 깨져서 시작을 하게 되면 종가로 사겠죠. 아, 시간에 한번 볼까 진짜? 얘 얼마인가? 오, 좋아. 아, 그러면 얘는 야, 시초가로 회복할 때 따라 오십만 원 마저 채워가지고 얘는 이렇게 갭 뜰 거거든요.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시간외가 이렇게 진짜 거래, 진짜 거래됐네. 다 진짜 거래가 됐으니까 아마 막 이렇게 갭이 떠서 시작할 것 같은데 한 사천 막 사천육백 원 근처에서 시작할 것 같은데요. 아니면 더 넘, 넘을 수도 있고, 그러면 살짝 밀렸다가 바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얘는. 그러면 대충 밑으로 잡아가지고 깔아갖고 잡아가지고 같이 즐겨봐야죠 뭐. 많이 단타들 치러 여기 놀러 오실 것 같은데 그럼 그 형님들한테 내 물량 주고 가면 되겠다. 아, 얘는 월요일날 없어질 것 같네요. 분위기상. 백화점 같은 포트지만 뭐 다 운영 가능한 정도의 수량이, 수량이니까 부담이 없습니다. 뭐 신경도 많이 안 써도 되고요. 하여튼 요렇게 수익으로 이번 주도 마무리했고요. 이렇게 많이 아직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